오늘 할 게임은 공포의 축제라는 게임이에요. 지금 이 삐에로가 보이시죠? 삐에로 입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기껏 해봐야 유령의 집. 어, 뭐야 이거 뭔 소리야? 기껏 해봐야 유령의 집 그 정도 수준이지 않을까요? 유령의 집 뭐 별거 없죠? 오, 뭐야, 들어오자마자 이거 유령의 집 생각하고 왔는데 용암이 흐르고 있는데요. 이거 용암이 상당히 디테일해요. 아마 이 철도에서 이렇게 오다가 펑 이렇게 떨어진 것 같아요. 부실공사인데, 부실공사. 이거 잘못하면은 사람이 큰일 나겠구만. 어? 여기 풍선이 보이죠? 앞으로 가보자. 여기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아, 뭐야 뭐야 촉수 같은 거 있어요. 촉수. 저 촉수를 피해서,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촉수를 피해가지고 가야 돼. 촉수를 피해가지고 이쪽 가고, 이쪽 가가지고 이쪽에 내려와가지고, 오, 여기 촉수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저기 들어가면은 아마 나는 죽을 거야. 날 맛있게 냠냠냠 하겠죠? 와, 이거 뭐야. 이거 불방구 나와. 불방구. 오, 불방구에 죽었다. 와, 이거 불방구 장난 아닌데요? 오, 야, 조심해서 가야 돼. 오, 야, 이거 불방구 타이밍 봐라. 꺼지면 바로 가자. 꺼지면 바로 가고, 여기도 꺼지면 바로 대기 대기. 오케이, 됐다. 이쪽 가고 체크포인트. 이쪽 간 다음에 여기서 점프 뛰고 이쪽 가서, 와, 여기는 밑이 안 보여요. 안개로 가득 차서 안개로. 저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안개 없어도 그냥 이 정도면은 죽지 않을까요? 죽을 것 같은데? 오, 빨리 가봐. 어, 이거 뭐야? 가자. 오, 저 손에 빨려 들어가면은 난 아마 죽겠죠? 저기 안에서 삐에로가 손으로 저를 잡아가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점프? 오케이. 와, 이거 소리 봐봐, 소리. 소리 완전 깔끔한데? 디테일하고 무섭고. 이쪽 점프돼서 올라가야 되는 거구만. 이 파이프 기둥을 점프돼서 올라가야 돼. 가고, 엇, 엇. 야, 이거 떨어지면은 이거 진짜 악몽이다. 떨어지면은 다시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악몽이지 완전. 이쪽. 오케이, 세이브 포인트겠죠? 여기 세이브 포인트. 됐다, 됐다. 야, 저거 불방구 소리 되게, 오, 불방구 소리 되게 무섭다. 뿌앙 뿌앙 이러죠. 오케이, 됐다. 괜히서 여기 앞에 있는 거로 착각해가지고 앞에로 가면 안 돼요. <laughs> 앞으로 가면 안 돼. 그러면은 떨어진다. 오, 올라가는 거구만. 올라가자. 사다리 타고. 어, 됐다, 됐다. 오, 문 열리는 거 봐. 문도 자동문인데 되게 느릿느릿해요. 오, 톱이야, 톱. 오, 야, 여기 찍히면은 사람 완전히 큰일 나겠죠? <laughs> 오케이, 성공. 또 사다리 타고 위로 올라가야 된다. 야, 공포의 카니발이잖아요. 공포의 카니발인데 이거 엄청 확실히 공포스러워요.
나는 저런 거 생각했거든요. 이런 거 타고서 탈출하거나 그런 거 생각했는데 그런 게 아니었어요. 완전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작정한, 오, 그런 함정으로 가득한 곳인데 삐에로가 따라와요. 어, 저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올라가서 저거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어, 어, 어. 이거 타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관람열차. 저거 타야 되는 것 같거든요. 다른 데 가는 곳 없죠. 얘가 삐에로 불러내면은 가야겠다. 얘가 삐에로 불러내면은 안 돼, 나한테 오잖아. 야, 이거 타이밍 잘 맞춰서 가야 돼. 타이밍. 타이밍이 생명이야. 타이밍이 생명인데 안 걸릴 수가 있는 건가? 아까 걔는 안 걸렸잖아요. 안 나왔잖아, 삐에로가. 나도 삐에로 안 나올 수 있는 건가? 이쪽으로 해서 가볼까? 탄다, 탄다. 타자! 어, 됐다, 됐다. 아, 됐는데요? 아니, 탔는데 저거 바닥을 뚫고서 공격해. 아, 제발요. 어, 탔다, 탔다. 아, 성공했다. 어, 삐에로 못 온다. 삐에로 나한테 못 와. 아, 저기 보이죠, 삐에로. 계속 오려고 하지만 못 오고 있어요. 어, 이제 잘 봐야 돼. 여기서 탈출해야 되거든요. 잘 봐야 된다. 여기 분명히 뛰어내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뛰어내리는 부분. 저기다. 이거다. 오케이. 됐다, 됐다. 성공. 체크포인트. 어, 저거 어려웠어요. 와, 이거 나무 판자가 공중에 둥둥둥 떠다니는데요? 밑에 아무런 지지대도 없이? 이거 되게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나무로 못 질만한 거 같은데요? 되게 어려웠어. 풍선이다, 풍선. 뿅. 뿅. 아, 풍선 소리 봐봐. 되게 귀여워요. 어, 이거를 어떻게 가야 될까? 여기에 올라타가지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점프 뛰어가지고. 오, 탔다. 삐용. 내려갑니다. 어, 어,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아, 어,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이거 도대체? 어, 됐다, 됐다. 와, 이거 소리 장난 아니게 큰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였어, 도대체? 와, 오, 뭐야, 이거. 창이, 아, 어, 아, 못에 찔렸다. 나온 다음에 다치는 순간에 점프 한번 뛰자. 오케이, 됐다, 됐다. 헐, 뭐야, 이거는 단두대가 있어요. 이거를, 오케이, 됐다, 됐다. 여기 체크, 오, 됐다. Checkpoint, checkpoint. 이걸 한번 가고, 아! 어? 나, 오케이, 성공. 됐다, 왔다, 왔다. 드래곤의 포탈이 있어요. 제단 같은데 여기다가 나를 바치는 그런 제단인가요? 여기 한번 볼까? 오, 여기는 완전 화산지역. 어, 이거 뭐야, 이거. 건물. 어, 이거 뭐야, 위에 유에프오 같은 게 있는데요? 유에프오? 한번 가볼까? 이쪽 가면 외계 나오나요? 뿅. 오, 들어왔다. 드디어 본격적인 시작인가요? 악마의 입구에 들어왔어요. 악마의 본거지에 들어온 거죠. 여기서 저는 영웅이 될 수가 있어요. 저 악마를 잡고 말이죠. 공포의 카니발. 역시 무서운 곳이구만.
이건 근데 축제 같지가 않아요. 축제, 축제치고는 너무나 악몽이에요. 이거는 nightmare. 어, 피해서 가고. 어, 이거 불방구 피해서 가야 되는데요. 어, 오, 걸렸다. 어, 아이, 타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헛, 헛, 헛. 오케이, 됐다. 오, 두 개 더 있다. 이거 하나, 둘, 쏙. 밑으로 떨어져야 되겠죠? 밑으로 쏙 떨어져 보자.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노란색 포탈. 이번에는 노란색 포탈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뽕. 어, 이거 뭐 스피드잖아. 스피드, 스피드. 뿅, 띠용, 띠용. 핫, 오케이, 됐다, 됐다. 이쪽에서 어디로 가야 될까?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요? 이거 너무 길어. 어, 오케이, 성공. 파랑색, 파랑색 안으로 들어가면 되나봐요. 파랑색 포탈 안으로 들어가면 된다. 아, 점프력이 좋아진다. 여긴 점프력이 좋아졌어요. 헛, 헛, 어, <laughs> 다시, 핫, 핫, 헛, 핫. 오케이, 됐다. 노란색은 속도가 빨라지는 거였죠? 어, 덧, 엇, 어, 용암 안? 아, 저거 용암은 환상이었나봐요. 환상. 용암 안으로 쏙 빨려 들어가 버렸는데 살았어요. 아, 이 삐에로 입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봐. 이거 살아있는 이게 최종 몬스터 같은데요. 최종 보스, 보스 같아요. 와, 들어왔다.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 삐에로. 드디어 유령의 집 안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요거를 점프 뛰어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핫. 아, 내 몸이 분산, 분해돼 버렸어요. 분해. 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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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계속 좁아지는 건 느낌 탓이었나요? 어, 저기 팔 앞에, 앞에까지 가는데, 팔은 앞에까지 가는데 몸통이랑 아, 앞이죠? 헛, 헛. 점프만 잘 뛰면 돼. 이거 침착하게 집중해가지고 점프만 잘 뛰면 되거든요. 쫄 필요 전혀 없다. 헛. 야, 이거 갈, 갈수록 이게 길어지는데? 길어져요. 오케이, 됐다. 어, 쏙 들어가 버렸죠. 길어졌지만 성공했다. 여긴 뭐야? 이건 덫이 있어요. 덫. 덫에 닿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 덫에 닿지 않고서 가야 된다. 앞으로 해서, 오, 이거 피해서 가, 피해서. 여긴 좀 점프 좀 쪄줘야 될 것 같아요. 점프. 여기도 점프. 오케이, 여 안으로 들어갈게요. 어, 이거 아까 내가 봤던 그 우, 우주선 아닌가요? 유에프오? 삐용, 삐용, 삐용. 어, 이거 떨어진다. 이거 떨어지는 거야, 이거. 어! <laughs> 세 개 밟아가지고 떨어졌다. 뭐야, 이거 점프 안 뛰고 걸어도 되는 거였어. 걸어도 돼. 걸어도 되다. 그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안으로 해서 이렇게 사이드로 돌아가지고서 가면은 여기 앞에 문이 있죠? 점프 뛰어가지고 오케이, 들어왔다. 어, 긴장했다. 어, 이건 뭐지?
아, 이거 뒤로 밀려나. 내가 뒤로 밀려나는데 저걸 또 피해서 가야 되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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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신공 갑니다. 어, 여기 조심. 보라색이었죠? 보라색 칸에서 점프 신공. 오케이, 성공. 와, 어렵다, 어려워. 언제 탈출되는 거야? 어, 어, 뭐야, 나 강제적으로 타졌어. 나 이거 안 타고 싶은데요? 어, 안 돼. 저 이거 한 칸만 가잖아. 어, 안 돼요. 이거 뭐야? 아, 아까 여기 위에서 봤던 그 열차네요. 청룡열차 같은 거. 가자. 롤러코스터 타고 갑시다. 어, 오, 이거 봐. 간다, 간다. 어디까지 가는 걸까? 오, 안 돼. 여기 길이 끊겨 있는데? 길이 끊겨 있어. 나 여기, 아, 안 돼요. 오, 어, 어, 땅에 꼬꾸라졌다. 꼬꾸라졌어요. 어? 뭐야, 이거 탈출했나 보다. 지금까지 했던 게임은 공포의 축제라는 로블록스 점프 게임이었고요. 재밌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고마워요.